다 마셔요 이거. 여기 비료가 섞인 자리에 해가 있는지 없는지, 비료가 섞인 자리하고 여기 아무것도 안 닿인 자리 풀들을 잘 비교해서 다음에 한번 볼 때 <laughs> 비교해봐요.
다 죽어라 그냥. <laughs>
엄마 여기서 풀약만 치면 돼. <laughs>
엄마 풀약 칠 건데 뭘. 엔텍 추비. 추비를 소주컵 하나 또 해서 여기까지 추비를 준 상황이고, 아래쪽은 기비 처리를 했는데 이 중간이 살짝 빌 수도 있겠네요. 추비를 엔텍으로 소주컵 하나씩 포기 사이로 찔러준 모습이고요. 이쪽은 기비 처리를 했는데 중간이 어디까지 처리를 했는지 몰라서 중간에 어디가 비는 공간이 생길 것 같긴 한데, 여기까지는 엔텍 더블윈 하이그린이 확실하게 들어간 포장인데 생육을 봐야 되겠죠.